HL만도가 보이죠? HL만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L만도 전형적인 삼각수렴이죠. 삼각수렴에서 이제 상승을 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HL만도. 자, 유통 주식수 한번 볼까요? 유통 주식수를 한번 보자면은 삼천이백십만 주, 삼천이백십만 주가 유통되고 있고요. 자, 재료 뭐 이따 확인하고 하고 바로 들어가세요. 바로 바로 들어가셔도 괜찮다라고 보-, 봤던 이유는 지금 이거죠. 이제 기준 어, 저항 포인트가 지금 하나, 둘, 셋, 그리고 지지 포인트까지 합치면 다섯, 어, 이렇게 보이는데 그것을 지금 틀어 올리고 있다. 아, 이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안 된다는 게 이렇게 반봉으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럼 어느 순간 수익률을 확인한 이제 물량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확 던집니다. 시장가로 던져요. 그럼 이렇게 퉁퉁 내려오거든요. 이렇게 파박파박 움직였을 때 이때, 이때 던지기는 좀 어렵죠. 이제 수량이 가늠이 안 되니까. 근데 이렇게 올라가면은 매수호가 매도호가 잔량이 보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계산이 쓰는 거죠. 내가 들고 있는 주식수에 이 눈에 보이는 호가들이 이제 합쳤더니 내가 들고 있는 주식수가 된다. 그럼 그냥 시장가로 던지는 거예요. 시장가로. 이렇게 뚝뚝 떨어집니다. 뚝뚝. 자, 이거는 바로 들어가실 분들은 소량으로 접근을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액. 소액으로 들어가시고요. 밑에서 잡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한번 잡아주세요. 여기서 사만 팔천오백 원. 사만 팔천오백 원에서 한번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목표가는 얼마냐? 자, 기준선을 먼저 그어 볼게요. 자, 기준선 이렇게 그어지죠. 지금 이거를 돌파하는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바로 들어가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분봉을 보니 조금은 불안하다. 분봉상으로는 상당히 위험한 위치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준선을 이렇게 쭉쭉 그어 보면은 나오죠. 기준선이 이렇게 나오는데 첫 번째 목표가는 여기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만 이천구백 원. 오만 이천구백 원 잡아주시고요. 두 번째 목표가 이제 크게 드실 분들은 어떻게 어디로 잡아드려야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라. HL만도. HL만도. 만도가 이름을 바꾼 건가? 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사명이 만도에서 HL만도로 변경됨. 그죠? 만도가 이름 바꾼 거네요. 고객 다변화를 진행 중. 세계적인 기업들의 음. 자, 종목 분석을 들어가서 아, 우선 뉴스 공시 한번 볼까요? 북미 신차 개발의 실적 개선 구간 진입. 음, 괜찮네요. 실적, 성장성 다 잡는다. 지금 다 유월달에, 올해 유월에 나온 뉴스들이죠. 음, 괜찮다, 괜찮다 이것만 나오네요. 로봇이 아파트 순찰한다. 만도에서 에이제이 대원과 서비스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다. 오월달 뉴스고, 대통령 표창, 음, 오월달 뉴스고, 발명의 날이죠. 자, 안 좋은 뉴스가 보는가 하면 수익성 제고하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뭐 수익성 좋아진다 이거죠. 목표 주가 육만 원이다. 음. 그러면 증권사로부터 많은 이제 주목을 받는 기업이기도 하네요. 뭐 딱히 없고, 이제 뭐 신차가 어 이제 신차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올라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신차 출시, 신차 출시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출시를 재료로 잡고요. 관련, 관련 신차 출시 관련이면 되는데, 이게 글로벌 기업, 글로벌 기업 신차 출시 관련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저기 들어가겠죠. 종목 분석, 연기금 들어가 있고요. 정모원이 들어가 있네요. 얼마 안 되네. 이게 왜 대주주 지분율로 들어가 있지? 이렇게 뭐 엮여서 한라홀딩스하고 엮여서 들어갈 수 있는데, 한라, 한라홀딩스가 이게 그 현대 계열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넓게 보면은. 자, 아무튼 뭐 이게 시총이 작은 기업이 아닐 건데, 음, 이조 삼천억, 지금 현재 이조 삼천억인데 큰 기업이죠. 이러면 이제 괜찮죠, 이런 거. 음, 기업이, 그러니까 지주회사가 들고 있는 거 상당히 바람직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천억도 안 되는 거는 뭐 이런 게 끼어들 여지도 없으니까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에이치엘이 한라군요. 한라. 음. 자, 매출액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간으로 봐서 칠조 오천억? 어, 칠조 오천억. 그죠? 음. 매출액이, 아, 잠시만요. 유통 주식수가 삼천이백만이고 칠조 오천억. 그러면 지금 현재 매출액 대비 시총이 상당히 저평가이다. 한 삼분의 일 그렇게 떨어지죠. 음. 그렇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조 삼천억에서 세 배 오르면 얼마죠? 육, 육조 구천억 정도 되네요. 세 배가 올라가도, 세 배가 올라가도 지금 매출액 못 따라오네요. 자, 한번 쫙 당겨 볼까요? 지금 큰 흐름으로 보면은 여기서 이제 삼각수렴 이렇게 쫙 잡히고 있습니다. 그죠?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현재가 위치가 이천십팔 년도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뭐 그 정도 위치죠. 여기서 이제 뚝 떨어졌다가 어, 여기서 미친 듯이 올랐죠. 저는 이거를 이제 좀 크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자, 유통 주식수가 삼천이백만이다. 삼천이백만인데 거래량을 보아하니 여기서 오백만 주가 터졌고요. 이 구간이 상당히 이제 그 삼천이백만 그냥 넘어가는 구간이죠. 한번 볼까요? 음. 자, 오백만 기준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이백오십만이 여섯. 그러면은 여기에서 털고 나갈 사람은 다 털고 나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천만 주가 넘어가니까, 그죠? 그 잔잔하게 나오는 것들이 이제 뭐 한 백만 주대니까 충분히 이 구간에서 손바뀜이 일어났다. 손바뀜이 일어났는데 그게 하나의 의지로 뭉치느냐 아니면은 각자 개별, 개별 내 싸움이 되느냐, 그 차이죠.
여기서는 일단 이 앞에, 앞에 들어온 앞에서부터 들고 있던 사람들이 다 던졌다. 이렇게 보는 게 맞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세력이 나가는가? 나갔죠. 여기서 이제 들어왔던 세력들은 다 나갔죠. 그러니까 이제 주가가 계속 흐르는 거죠. 크게 봤을 때나 이게 삼각수렴이지, 조그맣게 보면은 밑으로 떨어지고 있죠. 그나마 여기서 이제 이 추세선을 이탈하고서 바로 복귀를 해주는데 그래도 소용없었다. 이렇게 흘러내린다. 근데 이제 바로 들어가도 된다라고 들-, 말씀을 드린 부분은 여기서 이제 횡보가 나왔다. 그럼 이제 상승만 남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두 번째 목표가는 얼마인가요? 라고 했을 때 저는 십만 원 잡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원. 십만 원 하면은 지금 두 배가 조금 안 되는데 그 정도 되면은 한 사조 육천억에서 빼면 사조 사천억, 사조 삼천억 정도 되겠죠. 근데 작년 매출이 칠조 오천억이다. 물론 이제 영업이익을 봐야겠죠. 영업이익. 영업이익을 봐야 되는데 보통 영업이익보다는 매출액을 기준으로 많이 가니까, 자, 영업이익, 영업이익금이 영업이익이 얼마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이, 영업이익이 이천억이다. 이천사백억. 이천, 영업이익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이제 고평가고, 매출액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저평가고, 그런 상황이죠. 근데 이제 영업이익보다는 매출액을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영업이익은 이제 투자 같은 거를 이제 진행했을 때 많이 떨어지는 측면이 있으니까, 그죠? 어딘가 재투자했을 때. 자, 이렇게 잠시만요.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자, 이 흐름에서 이 흐름이 꺾였죠, 여기. 음. 여기서 꺾였죠. 그러니까 이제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접근을 하셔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세력 평단가는 지금, 아, 세력이 이게 지금 하나의 의지가, 하나의 의지로 뭉쳤다라고 보기 어려운 그런 차트라서, 보시면 여기서 이제 다 나갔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충분히 손이 다 바뀌었다. 어떤 애들이 이 앞에 들어왔던 이 앞에 들어왔던 이 많은 세력들이 여기서 이제 물갈이가 다 됐다. 손이 바뀌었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그 뒤로 요거 하나 있죠. 오백만 주짜리 하나. 이거 하나 빼고는 뭐 딱히 없어요. 여기서 뭐 이거 백, 한 이백만 주 될라나? 음, 그거 말고는 딱히 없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백만 주 정도, 오백만 주, 이백만 주 이걸 기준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죠. 음, 얍. 오백만 주, 사백구십만 주, 이게 백팔십만 주. 음. 이제 이거랑 오백, 사백구십만 주, 이거 오백만 주짜리랑 이거랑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여기서 짠, 요거죠, 요거. 여기가 어, 육만 육천팔백 원, 육만 육천팔백 원 정도 되고요. 그 다음 여기죠. 여기가 사만 팔천삼백 원. 그럼 육만 육천팔백 원, 사만 팔천삼백 원, 오만 육천 원 정도 되겠네요. 오만 육천 원 정도 되는데, 보시면 거래량이 어 그렇게 아예 없진 않아요. 백만 주 터지는 게 왕왕 있어 왔으니까. 그죠? 자, 백만 주 터지는 게 왕왕 있어 왔다. 자, 이렇게 보면은 세력 평단가는 지금 여기서 한번 잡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백만 주들이 터진 자리들 찾아서 이제 선을 그어 보면은 여기가 좀 많네. 이백만 주 가까이. 그죠? 그러면 이 정도로 잡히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이 정도로 잡힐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요 위로 조금 더 쏠리겠죠. 그렇게 되면은 오만 삼백 원, 오만 삼백 원 정도.
세력 평단가는 이렇게 잡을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뭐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의 의지로 움직이는 세력들은 아니에요. 어, 하나의 의지로 움직이기보다는 그냥 아직까지는 마음이 잘 맞고 있다. 요 구간에서는. 왜냐면 이 구간이 지금 박스를 아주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박스 상단을 목표가로 왜 잡지 않았냐? 왜냐면 이게 언제 뚫릴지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만 이천구백 원이 이 정도 되죠. 여기를 잡아드린 이유는 요 선, 이 선을 보고 잡아드린 겁니다. 여기 저항 포인트가 여기 이렇게 이게 포인트가 이제 보이죠? 여기도 지지 포인트가 있고 지지 포인트가 있고, 그죠? 여기서도 살짝 저항 포인트가 있고, 이걸 보고 잡아드린 거기 때문에 음, 욕심을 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일 차 목표가 오만 오천 원으로 잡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물타기 자리를 봐야겠죠. 물타기 자리는 여기서 이제 추세선을 한번 이제 방향을 꺾었으니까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당장 내일부터 내려올 수도 있죠. 근데 이제 그렇게 보지 않고 요 정도로 잡았을 때 사만 육천구백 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HL만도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